할렐루야. 사랑하는 아과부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시간 여러분과 경건의 시간 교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나누게 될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7장 1절에서 10절까지 있는 말씀 내용입니다. 오늘 말씀 1절, 예수께서 모든 말씀을 백성에게 들려주시기를 마치신 후에 가버나움으로 들어가시니라. 2절, 어떤 백부장의 사랑하는 종이 병들어 죽게 되었으니. 3절은요, 예수의 소문을 듣고 유대인의 장로 몇 사람을 예수께 보내어 오셔서 그 종을 구해주시기를 청한지라. 사람들이 예수를 찾아왔습니다. 예수를 찾아와서 죽게 되었던 자를 위하여서 도움을 요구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를 도울 수 있는 분은 주님이십니다. 우리가 세상적인 문제로 인하여서 고통을 당하고 어려울 때마다 우리는 세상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우리를 치유하실 수 있는 그분을 바라볼 수 있어야 합니다. 오늘 하루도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예수님을 바라보며 예수님께 나아가 치유를 얻으시는 우리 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어서 오늘 말씀 7절을 이어서 보게 된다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지요. 중간 부분에는요, 내가 주께 나아가기도 감당하지 못할 줄을 알았나이다. 말씀만 하사 내 하인을 낫게 하소서. 말씀만 하사 내 하인을 낫게 하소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은 치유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말씀을 소유하고 있는 존재들입니다. 백부장이 예수님께 말했죠. 말씀만 하시면은 내 하인이 나아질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말씀으로 치유를 받을 수 있고, 그리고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는 다시 세워질 수 있고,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는 새로운 소망을 얻을 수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주님 말씀을 사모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그리고 이 말씀을 따라 하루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 해주세요라고 간절히 고백하는 우리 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어서 오늘 말씀 9절과 10절의 내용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죠. 예수께서 들으시고 그를 놀랍게 여겨 돌이키사 따르는 무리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에서도 이만한 믿음은 만나보지 못하였노라 하시더라. 이만한 믿음을 이스라엘 중에서도 주님이 보지 못하셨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어서 말씀 10절은요. 보내었던 사람들이 집으로 돌아가 보매 종이 이미 나아 있었더라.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그 말씀을 따르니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통하여서 이 백부장은 자신의 종의 회복을 맛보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은 우리를 이끄는 중요한 도구입니다. 다시 한번 하나님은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주님의 뜻을 전달하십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도 우리가 말씀을 사모하며 그 말씀을 통해 치유를 받고 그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도 축복된 하루가 되십시오.